안녕하세요. 카루리입니다. 한 달 만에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네요. 오늘의 브이로그 영상은 블루아카이브의 하루가 되겠습니다. 행사 중 첫 번째로 비공식 온리전을 방문했고요.
근데 사람들 진짜 많은데?
와, 이거 비공식 행사 맞죠? 정말 많은 선생님들이 여기에 계셨습니다. 입구에 들어가게 되면 부스 안내 팜플렛과 어른의 카드 굿즈를 받게 되고요. 이제 비공식 온리전을 본격적으로 구경해 볼까요? 우와! 안에 들어와 보니 이제야 실감이 나더라고요. 본격적으로 부스들을 한번 둘러볼게요.
팔렸네.
근데요? 와, 여기도 그림체 이쁘다. 이 코도토예요?
한번 여쭤보자.
너무 신기해. 여기 선생님이 있습니다만. <laughs> 대박. 와.
이 작가님 굉장히 유쾌해 보이시더라고요.
어,
덥죠?
에어컨은 있었지만 사람들의 열기로 조금 더웠습니다.
코아루 있다고?
이 코아루 너무 예쁜데?
아, 생각해보니 오늘 제가 데려올 학생들은 코하루 미야코라는 친구입니다.
저는 한번 생각은 해보겠습니다. <laughs>
파로님이 코하루 아크릴 스탠드를 강력하게 추천해줬는데 부스들을 아직 다 안 둘러봐서 처음엔 보류했어요.
이거 유명하지 않아요? 요 작가?
맞아요.
이 작가 엄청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트위터에서 본 괴진아 시리즈들도 찾았고요.
뭔가 많이 있나 보다.
세이야도 있네.
어디요? 세이야 있어? 오.
여기 오기 전 SNS로 굿즈들을 미리 탐색했는데 그래서인지 부스 찾기가 더 쉬웠답니다. 여기는 학생증 세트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혹시 이거 코아루 카드 남아있나요?
그렇게 학생증 세트를 시작으로
하나 좀
오, 특히 수영복 퀄리티가 대박이었던 그림이었어요. 부스에서 가장 신기했던 굿즈들 중 하나는 바로 요 팝업북이었어요.
그냥 펼치기.
영상에선 안 나오긴 했지만 완성된 팝업북을 직접 체험해 볼 수도 있었어요. 어디 부스들을 가더라도 다 정말 그림을 잘 그리셔서 보는 눈이 정말 즐거웠습니다.
토끼다. <laughs> 여기도 그림체 이쁜데?
잠깐 바깥 공기 좀 쐬려고 출구로 나왔는데 미야코 코스프레 발견!
너무 귀엽다.
조심스레 셀카 부탁해서 같이 찍었답니다. <laughs> 그리고 부스들만 거의 세네 번을 돈 것 같아요.
에코백 예쁜데?
와, 이거 콩백 대박인데?
와, 에코백 퀄리티 무엇?
이거 하루나예요?
네.
아.
예쁘다.
와, 이거
약간 옛날 레트로 감성.
약간 레트로한 감성으로 이쁘다, 여기도.
그 옆 부스는 피규어들을 판매하고 있었어요. 이걸 도대체 어떻게 만들지 하고 감탄했답니다. 그리고 낡은 창고님 부스도 구경했어요.
이거는 누구예요? <laughs>
아직 저희 한국 섭에는 안 나온 스토리.
아, 새로운 철도학원 친구들.
철도학원 친구들.
네. 아, 코하루가 인기가 많다니까.
이거
어떤 굿즈들은 시간 기다리면 판매하기도 하더라고요.
느낌 있는데?
카요코 너무 예쁘다.
카요코? 그러니까 되게 카요코가 있어가지고. 아, 코하루.
저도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요.
아, 코하루 레이사.
학생 중에 레이사라는 친구도 나름 끌리는데 아직 제가 레벨이 낮아서 그런지 인게임에서 나온다면 많이 친해져야겠어요.
아, 이거 전시용이래. 아, 전시용이래. 귀여운 거 많다, 여기. 디오라마 2만원. 아. 근데 여기도 나쁘진 않은데요?
귀엽다.
카드팩. 오, 카드팩도 있어. 우와. 아, 수영복 칸나. 수영복 칸나도 귀엽네.
네. 저는 이 코하루가 제일
돌고 돌아 다시 온 이 가게.
그쵸. 저도 살짝 고민되긴 해요, 지금.
저는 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오.
저는 저 코하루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 족자봉보다 이게 인쇄 퀄리티 훨씬 좋아서 저는 이거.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제품이 남아있는지 물어봤습니다. 일단 다 팔렸지만 이 샘플 한 개만 남았다고 하는데 게다가 샘플이니까 10,000원에 해주시겠다고 하시네요. 자, 과연 코하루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부스들을 둘러본 후 다음 행선지는 맘스터치로 향했습니다.
잘 꾸몄다.
생각이 들 정도로 팝업 매장 외관이 잘 꾸며져 있었습니다. 블루아카이브와 맘스터치 이벤트는 10월 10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사전 예약을 해야 팝업 매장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주문한 음식들을 먹어봐야겠죠. 굿즈는 놀랍게도 무츠키, LD, SD 포토카드는 다 얻었고요. 그리고 아루, 하루카, 카요코는 다양한 굿즈들로 흥신소 68 친구들 all clear. 맛은 여러분들이 즐겨 먹는 그 맘터 맛이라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모은 굿즈들 한번 보러 가볼까요? Let's get it!
짜잔! 먼저는 비공식 온리전 굿즈들을 탐색해 볼게요. 입장 전에 받은 팜플렛과 블루아카이브의 크레딧 포인트를 떠오르게 하는 어른의 카드도 받았고요. 자세히 보면 여기 마그네틱 부분까지 세심하면서도 진짜 카드처럼 쓰고 싶었어요. 팜플렛 안에는 이렇게 부스 위치들과 협력 소개 등 행사 관련 정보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다음은 귀여운 코하루 굿즈들 보고 가실게요. 첫 번째는 코하루 학생증과 증명사진들입니다. 저희 사진관 가면 실제로 받는 증명사진 봉투와 코하루 학생증인데요. 증명사진까지 보니까 문득 제가 학교 다닌 시절이 떠오르네요. 학생증 재질은 코팅이 되어 있어 맨들맨들한 느낌이어서 너무 좋았고요. 프린트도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죠? 그리고 학생증을 넣다가 봉투 안에 증명사진들이 더 있어서 놀랐습니다. 이거 완전 혜자 아닌가요? 증명사진은 4장인데 무표정과 스마일 이렇게 두 종류씩 들어가 있어요. 웃는 코하루 진짜 귀하디 귀합니다. 요 엽서는 코하루 수영복이 그려져 있는데 그림체도 귀엽고 수줍은 코하루 모습이라 보자마자 바로 사버렸어요. 손가락으로 배에 누르는 모습이 마치 인형 버튼 누르는 것 마냥 어떤 대답을 할지 궁금하더라고요. 짠! 그렇게 고민하던 코하루 아크릴 스탠드. 파로님의 적극적인 어필로 결국 구매해버렸습니다. 오, 그래도 조립하고 나니 민망한 코하루가 참 귀여워 보이네요. 역시 굿즈는 내가 끌리는 게 있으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사세요. 자, 다음은 게임 개발부 모모이 미도리 아크릴 키링과 스탠드입니다. 이 굿즈는 활용성이 좋은 게 스탠드는 받침을, 키링은 고리로 부속품들을 넣었어요. 저는 스탠드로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받침대에 꽂아서 사무실에 두었습니다. 색감도 뚜렷하고 표정도 귀여운 친구들이에요. 그리고 맘스터치에서 받은 굿즈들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흥신소 친구들은 아까 영상에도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강남 맘스터치 팝업점에서만 받을 수 있는 굿즈들은 짜잔! 바로 엽서와 컵 코스터입니다.
다시 봐도 너무 상큼한 흥신소 식구들이네요. 아, 그리고 다른 굿즈들은 포토카드와 코로토도 주문하면 받을 수 있으니 한번 가보세요. 그리고 마지막 굿즈는 블루아카이브 팝업북 만들기 세트입니다. 총 4가지 종류가 들어가 있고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만 보고 조립은 집에서 천천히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잘 안 보일 수 있지만 완성된 팝업북을 붙이는 찍찍이도 있고, 오, 대박! 이거 비공식 굿즈 맞죠? 첫 번째 페이지만 봐도 당장 만들고 싶은 욕구 같으네요. 그리고 이걸 떼어내서 붙이는 건가 생각했는데 가위로 잘라서 붙여야 합니다. 확실히 다 만들고 나면 굉장히 뿌듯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블루아카이브의 하루를 잼나게 즐겨보았습니다. 찍먹으로 시작했다 저의 레전드 게임이 되어버린 블루아카이브. 게다가 비공식 행사도 공식 행사만큼 강렬하고 보람찼습니다. 그럼 저는 더 재밌는 행사와 굿즈 소개들로 여러분들을 찾아가도록 할게요. 안녕!